자꾸 버프하고 갈게요. 저 인내랑 발바닥, 받으러 왔나? 인내 발바닥만 주시면 될 것 같아요, 저는. 축 짧은 거 버프 요청하시고.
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.
인내 주시고, 저 탐한 다음에. 영석 시간 확인하시고. 걸려있죠? 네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탐하고 갈게요, 탐. 빠르게 탐. 된장님, 심폭 터지기 전에 말씀드릴게요. 그때 그냥 블러드 키고, 알죠? 희력을 빨리 먹으면 안 되는 거. 빵님 갑시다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Go go, 탱고.
무릎 꿇고 경배하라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송곳니와 발톱에
지금 블러드 키세요. 된장님.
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.
깨끗이 베어주마.
롤.
야생의 혼이 내 편이다.
자, 전원 앞으로 좋아서 토템 깨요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토템 바로 클릭할 수 있게 사거리 잡으세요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혼이야, 이리 돌아오라.
토템.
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흥정이 없지.
야생의 혼이 내 편이다.
토템 깰 준비하시고. 토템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토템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혼이야, 이리 돌아오라.
탱커 겹치시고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.
생의 혼이 내 편이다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자, 토템 준비하시고. 토템, 탱귀.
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토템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몬스님도 반응이 엄청 빠르네.
이리 돌아오라.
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.
자, 마무리할게요. 탱 겹치시고. 토템, 토템. 위험한 석 드세요.
실패.
어깨가 나왔네. 이거 드실 분?
우리 힘만 키워주고 말았지.
그러니까 도적 시드네. 없나요? 어깨? 없으면 뽑아할게요. 먹은 사람 없으니까.